안녕하세요. 에스티알바이오텍의 김진만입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clears throat> 이천 년에 설립된 이후로 헌터 증후군 치료제 신약을 개발하, 신약을 개발하는 경험을 가지고 있고, 이천팔 년 그 개발이 기술 이전된 이후는 현재까지 면역소재 개발에 매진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지금까지 저희 회사에서 있었던 가장 중요한 이벤트를 말씀드리면, 우선적으로 헌터 증후군 치료제를 개발해서 녹십자에 기술 이전한 것을 들 수가 있고요. 이것은 그 복제약이 아니라 사실 신약으로 개발되어 있던 겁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기술이 공개된 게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 로열티를 계속 받고 있고, 어, 그 연구가 끝난 이후에는 면역 소재 매진해서 아토피 과제하고, 예, 미세먼지 과제를 그 지금까지 예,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회사의 사업 분야를 말씀드리면 면역 소재 수익 사업 쪽이 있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수익 사업이고, 그 다음에 앞으로는 이제 면역 소재를 이용해서 신약을 개발을 하, 하려고 하고 있고, 이 과정에서 저희 기술을 이용해서 히알루론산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좀 간단하게 좀 그 미래의 어떤 의학을 좀 생각을 해보면, 아마 미래에 가장 필요한 것이 뭔가 생각하면 역시 아마 앞으로는 고령화가 되기 때문에 암과 치매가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암은 고칠 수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말은 하는데, 사실은 면역이 낮아져서 무조건 암이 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몇몇 암이 고쳐지는 거지 암 자체는 고쳐질 가능성이 거의 없는 질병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는 사실 이십일 세기는 면역 불균형의 시대라고 예, 의사들이 많이 생각을 합니다. 특히 아토피, 뭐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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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르기 비염 같은 문제가 계속, 어, 더 많이 퍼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또 하나는 저희가 이제 생활 습관이 아무래도 이제 좌식으로 바뀌다 보면서 만성 질환이 늘어나서 이, 이와 관련된 만성 질환이 증가할 거고, 또 현실적으로 우리가 지금 닥친 것처럼 코로나와 같은 어떤 미제 전염병이 큰 위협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세가, 이 네 가지 질병의 공통점이 모두 면역이 약해져서 생긴 거고, 그 중에서도 사실은 특히 선천성 면역이 약해진 거고, 그, 이, 그, 그 선천성 면역과 티에이치 원 면역이 약해졌기 때문에 앞으로는 아마 선택적인 면역 활성화를 요구하는 어떤 물질이 그 각광을 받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부-, 그 생각을 가지고 면역 활성을 있는 가-, <clears throat> 면역 활성이 있는 물질을, 어, 개발을 했는데, 그 면역 활성 물질을 일단 저희는 톨로란포라고 이름을 붙였고, 이거를 다른 제품하고 비교를 해보면 이미 의약품으로 팔리고 있는 뭐 그 엠피엘에이라든가 지엘에이보다는 최소한 열 배 정도 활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뭐 건식으로 팔고 있는 후코이단보다는 사실상 거의 백 배 이상의 효-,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면역 활성을 갖고 있는 물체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아, 지금까지 너, 음, 많이 사용되지 않은 이유는 그게 부작용으로 염증을 발생하는 경우가 되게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거까지도 이제 확인했는 결과 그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엘피에스인데, 엘피에스를 투여한 군에서는 염증이 올라, 파란색 부분이, 죄송합니다. 파란색 부분이 이제 염증을 발생하는 부분인데, 저희 소재를 투여할 때는 염증이 발생하지 않고, 또한 엘피에스랑 같이 투여했을 때는 저희가 염증을 확실하게 억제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 면역 소재 중에서는 가장 이상적인 어떤 특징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게 그 면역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 어떻게 가능하냐, 원래 면역이 올라가면 당연히 염증 반응이 올라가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면역세포가 인지하는 어떤 물질이 있을 때 그 물질들을 세포 표면에서 결합을 하고, 이것이 phagocytosis나 뭐 endocytosis로 셀 안으로 들어오면은 면역 반응이 또 새로운 면역 반응이 유도가 되는데, 여기서 저는 가장 그 rate limiting step이 저거 phagocytosis가 일어나는 그 반응입니다. 이 반응이 물질이 얼마 아니, 물, 그 위험한 물질이 얼마 없을 때는 그냥 원활하게 일어나지만, 만약에 이런 것이 쌓이게 되면 그 세포 표면에서 오랫동안 그 면역 반응이 일어나게 되고, 이렇게 되면 염증 반응이 심해져 가지고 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물질은 이 phagocytosis 요 과정을 되게 촉진시켜주는 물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저희와 비슷한 작용 기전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그 물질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 처음에 우리가 어, 면역 물질 중에서 가장 뭐 알려진 물질 중에 하나가 엘피에스고, 그 주성분이 lipid A라는 성분인데, 이거는 지금은 의약품으로 쓰이지 않지만 예전에는 그 면역 최초의 면역 항암제인 그 콜리톡신의 그 주성분이었습니다. 너무 염증이 심해서 이건 도저히 뭐 사실 사용할 수가 없고요. 그 두 번째는 그 물질을 변형을 해가지고 엠피엘에이라는 물질을 만들었는데, 이것도 약간 사용하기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 그 백신 adjuvant로만 사용하고 있고, 저희 소재는 이제 드디어 이제 그런 어떤 문제를 다 극복을 해서 이제 제, 어, 제품화를 시켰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그럼 면역 소재를 개발할 때 어떤 시-, 시-, 좀 뭐랄까 singularity라고 그러죠. 어떤 특이점을 넘어야 되는데, 특이점을 넘으려면 최소한 이 세 가지 정도를 고민을 해야 됩니다. 첫째는 활성이 되게 높아야 됩니다. 이거, 이건 나중에 따로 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많은 소재들이 활성과 함께 안정성이 확보가 안 돼서 문제가 됐었는데 저희가 그걸 확보를 했고, 그다음 또 하나는 면역 반응은 아무거나 다 올리는 게 아니라 딱 선택적으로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선택적인 작용 기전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회사랑 뭐 비교하면 저희가 활성이나 편리성, 안정성, 뭐 생산성 여러 가지가 다 이제는 어, 우수하다는 것을 이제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가 뭘 했나 보면은 원래 뭐 여러 다양한 물질에서 스크린을 하고, 그 다음에 항염증 테스트를 하고, 그 다음에 열두 가지, 열 몇 가지의 동물 실험 모델에서 실험을 하고, 그 다음에 적응증을 결정을 해가지고 저희가 우선적으로 다른 것도 다 효과가 있지만 우선적으로는 그 호중구 감소증에 대한 어떤 치료를, 아니, 의약품을 개발하기로 그냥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생산 공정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 궁금하신 분이 많아서 <laughs> 말씀드리면은, 저희는 중간에 생물 전환이라는 기술을 사용하기 때문에 좀 특-, 특수한 물질을 만들어 가지고 결국은 정제하는데, 한 가지 저희의 단점이라면 이 세-, 좀 시설이 좀 커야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는 다 랩 실험은 다 마무리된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파일럿 시설을 드디어 이제 시-, 에, 시설을 가-, 갖추려고 지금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춘천에 이제 지엠피 공장을 만들, 만들고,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최종적으로는 의약품을 개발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그 사이에서는 같은 지엠피이기 때문에 건기식 그 물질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떤 수익 사업을 창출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갖고 있는 소재가 딱 하나뿐이냐라고도 질문하시는 분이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고요. 흑미강 발효, 어, 저 톨로란포라고 하는 물질도 있지만 그 외에 서너 가지 물, 후보 물질을 더 갖고, 사실은 후보 물질은 더 많지, 많이 있습니다만 뭐, 뭐 <clears throat> 어, 여러 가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 톨로란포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면역 사업을 가지고 이제 또 어떻게 수익화 해갖고 회사를 이끌어 나갈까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그거에 대한 뭐 계획도 사실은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약품 개발 전략이 저희 회사가 다른 회사와 약간 다른 점이 있습니다. 왜 저희가 제가 사실은 신약 개발 경험을 갖고 있는데 그때 느낀 게 임상 삼 상에서 실패할 때까지, 그러니까 임상 삼 상을 할 때 끝날 때까지 그 성공할지 실패할지 모른다는 겁니다. 굉장히 위험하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는데, 어, 그때 느낀 게 저희가 gap analysis라 그래가지고 어떤 다른 조건, 다른 마우스에서 사람으로 바로 연결되는 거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중간중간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식품 소재 쪽에서부터 접근을 해 나갔, 나갔는데 이미 저희는 식품 소재를 통해서 거의 같은 양, 의약품하고 거의 같은 양에서 독성 시험과 인체 적용 시험 끝났기 때문에 독성은 거의 없다고 자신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인체 시험에서 어느 정도 나온 결과를 임상 시험에, 그러니까 건기식의 인체 적용 시험에서 나온 결과를 바탕으로 임상 시험을 설계할 때 도움을 받기 때문에 저희는 다른 임상 시험보다는 그래도 반은 어, 확신하고 좀 넘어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호중구 감소증에 대해서 잠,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 그 질병을 제 우선순위로 결정한 이유는 일단 이 시장 자체가 굉장히 큽니다. 전 세계적으로 칠조 원 이상의 시장을 갖고 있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그 환자가 되게 많고 시장이 더 커질 확률이 훨씬 높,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는 지금 사용하는 제품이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시장이 굉장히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그 지금 제품을 보면은 그, 그 빨간색 부분이 이제 unmet need 부분인데, 약을 사용하더라도 위험한 호중구 감소증이 유-, 발생하는 기간이 약 삼 일 정도가 되고, 세-, 그 뒤로 개발된 제품도 사실 여기서 많이 개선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제, 그 호중구 감소증은 unmet need가 굉장히 큰 그 적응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 이 unmet need <clears throat> 호중구 감소증이 그 생기는 이유는 뭐냐면은 혈관에서 그 항암제를 투여하면 혈관으로 들어오는 호중구도 감소하지만은 호중구에 좀 그 누출이 굉장히, 그러니까 조직으로 누출이 굉장히 많이 돼서 호중구에서 급속도로 호중구가 빠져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막아주는 방법이 있어야 되는데, 앞에 호중구를 많이 생성하는 거는 이미 좋은 약이 나왔는데도 이 정도 결과이기 때문에 저희는 혈관 내에서 빠져나가는 거를 막아주는, 어, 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실제로 동물 실험을 해보면은 저희, 어, <clears throat> 저희 제품을 사용한 경우 호중구 감소증이 어, 의약품을 사용할 만큼 충분할 정도로 개선됐다고 보고요. 첫 번 왼쪽 실험 결과는 정상 마우스에서 실험한 결과고, 혹시나 그 암이식 마-, 암이 실제 갖고 있는 마우스에서도 같은 결과가 나올까 생각을 해서 이게 실험을 한 건데, 역시 이제 우수한 결과가 나왔다고, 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저희 제품은 우수하지만 앞에 있는 어떤 제품들이 뭐 만약에 이제 문제가 있으면, 그러니까 문제가 없으면 사실은 시장을 진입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비교를 해보면 현재 이제는 가장 앞서 나가고 있다고 하는 플리나블린이라 하는 약은 실제로는 그 결과는 동물 실험 결과는 좋은 듯 하지만은 기존에 있는 약보다 효과가 사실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이 제품의 그 어떤 한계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경쟁 제품으로는 이제 국내에서 개발하고 있는 이씨십팔이라고 하는 제품인데, 이 데이터 보면 동물 실험 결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임상 결과를 보면은 아, 기대는 되게 요도 했는데 실제 임상 결과는 그렇게 뭐 바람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런 결과를 보면 항상 그런 의문이 들, 드는 게, 아, 이거 좀 더 많이 먹었으면 뭐 이런 생각을 아마 하실 수 있는데, 아, 저희는 많이 먹을 수 있고 그 고활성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극복할 수가 있는 소재입니다. 그 지금까지 말씀드린 걸 간단하게 정리한 건데요. 저희 특-, 어, 저희 소재가 지금까지 말한 거랑 또 다른 장점이 하나 더 있다면은, 저희는 면역 증강제이기 때문에 항암 효과를 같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제품들은 그 부작용으로 암을 약간 일으킬 수도 있다는 얘기도 있는데 저희는 그런 효과가 없고, 또 하나는 암 환자가 영양실조가 걸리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는 그 영양실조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앞, 앞으로 이제 의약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이제 진행할 업무를 대충 정리한 건데, 여기서도 남들하고 다른 게 뭐냐면 저희가 사실은 호중구 감소증을 진행하기 이전에 이미 저희 제품을 섭취하는 사람들로부터 testimonial을, 그러니까 그 증언이라 하죠. 사실 과학적인 증거는 아니지만은 연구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정보를 바-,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확보했기 때문에 일적으로 진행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timetable은 한, 어, timetable을 할 수 있는데 지금부터 한 이 년 사이가 어, 저희 회사로서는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임상 지나고 나면은 그런 사실 순서대로 가는 거지 뭐 특별히 바꿀 게 없는데 아마 지, 지금부터 그 한 이 년 사이 고, 그 공장을 짓고 한 일, 이 년 사이가 저희 회사로서는 아마 가장 중요한 시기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저희 그 네트워크는 저희 제가 어, 신약 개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개인적인 네트워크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에서 에프디에이 리뷰어들과 계속 얘기를 해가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비전, 저희 비전을 <laughs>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원래 이, 그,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픈 채 잠드는 사람이 없을 때까지라는 말을 드리고 싶은데, 이것은 원래는 그 이집트의 명언, 그 속담에서 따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참 좀 자비롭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아, 이런 많은 질병을 치료하려면 가장 근본적인 게 역시 면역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